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8장과 19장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지파 중에 5지파는 땅을 제비 뽑아 분배를 받았어요. 그런데 7지파는 아직도 분명히 가서 차지하라, 내가 너희들에게 나눠 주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민기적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7지파에 대한 이야기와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받는 이야기입니다. 5대 7대 1 이렇게 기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받은 5지파, 그 다음에 아직도 지파여서 차지하지 못한 7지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땅 달라고 이야기하는 부분, 이렇게 분배받는 이야기입니다. 땅 분배라는 말 여러분께서 제비 뽑기와 함께 연결하셔야 되겠죠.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이 과정에서 또 살펴야 되는 것이죠. 18장과 19장 읽어감으로 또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시죠.
제76일 여호수아 18장에서 19장. 복으로 받은 삶의 터전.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에게 제2차 인구조사 결과를 근거로 남은 땅이 분배됨으로써 땅 분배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여호수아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벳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멕 그시스와 벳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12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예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랏이니 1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여호수아 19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랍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봇과 하살 수사와 벳 르바옷과 사루헨이니 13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네겝의 라마 곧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릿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을 만나 욕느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릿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랏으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벨을 지나 옛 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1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르엘과 그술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들을 제비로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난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훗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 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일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멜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주님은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의하여 은혜가 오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셔서 주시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 바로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에 우리로 그렇게 은혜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한날을 시작하며 봉헌 후 이제 첫 주간을 맞고 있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머리로 붙잡는, 주님을 머리로 인정하는, 고백하는 주의 거룩한 나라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말씀을 읽기 전에 5대 7대 1이라. 뭘 얘기냐면 기억하시기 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땅을 분배받은 요단 동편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있고, 레위 지파 같은 경우는 지파가 분짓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요단 서편, 동편 이렇게 나누어졌을 때 요셉 지파가 이미 분배를 받았기 때문에 요셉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나눠진다. 그러니까 므낫세 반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나눠져 있었어요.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과 서쪽에. 그래 에브라임 지파에서 총 5지파는 이미 분배를 받았습니다. 분배를 받았다는 얘기는 이미 제비 뽑아서 얻은 것을 확보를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확보를 하면서 느낀 게 뭘까요?
이게 우리가 힘을 들여서 우리의 것으로 쟁취해낸 것이 아니라 이미 확보된 바를 가서 그냥 거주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머지 7지파예요. 7지파는 아직도 여전히 이미 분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못 믿는 건지 아니면 뭐가 그들의 발목을 붙잡았던 건지 뭔지 모르겠으나 아직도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지파별로 3명씩 다시 나와. 그러면 7지파니까 21명이에요. 지난번에는 12지파에서 1명씩 12명이었고요. 그 다음에는요, 가나안 땅 여리고성 정탐할 때는 딱 2명 뽑았어요. 여러분 뽑아가지고 보내는 거 다 좀 기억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어떤 의미였고 어떤 역사였는지. 12명 가데스 바네에서 실패합니다. 10대 2 나왔어요. 2명 여리고성 들어가지고 정확하게 간파해내가지고 붉은 줄 얘기해놓고 거기서 그들 때문에 라합의 집이 구원받는 역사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다시 7지파가 지리멸멸에게 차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3명씩 다시 뽑아 집어넣자 그래가지고 가서 그 땅을 그려오라고 그럽니다. 다시 그려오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건 뭐냐 하면 그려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예전에도 우리가 함께 나눈 바 있습니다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가 보니까 가서 이 얘기 드릴게요. 너 가서 꽃꽂이해가 아니에요. 너 가서 우리 교회 이진순 권사님이 꽃꽂이한 거 그려와 이런 얘기예요. 그럼 뭔 얘기예요? 네가 가서 꽃꽂이 하려고 하지 말고 꽃꽂이 해놓은 거 그냥 그려만 와. 어떻게 생겼는지, 거기 꽃이 뭐가 들어갔고 몇 송이가 들어갔고 잎이 색깔이 어떻고 꽃이 색깔이 그런 거나 보고 오라고. 그럼 가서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해놓으신 거 그냥 확인하고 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뭘 깨달으라는 얘기죠? 아, 이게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해놓으신 걸 우리가 지금 가지고 오고 확인하고 보고 구분을 해보고 정리를 해보라는 얘기였구나. 다시 가서 그려오라는 얘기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자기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자기 어떠함으로 지금 올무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해야 된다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된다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일곱 지파는 여전히 땅을 분배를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자기의 어떠함은 자기에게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연구하면서 18장 정확하게 자기의 어떠함은 자기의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어떠함은 자기에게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걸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서 다시 보고 와라는 얘기겠죠. 그럼 다시 보고 와라는 얘기는 뭐예요? 다시 가서 12명처럼 2명처럼 다시 확인하고 와라는 얘기죠. 뭐 확인할 게 뭐가 있습니까? 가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보고 오라는 거였잖아요. 너가 어떠하고 너가 어떤 힘이 있고 네가 어떤 존재인지를 가서 비교해보고 가서 아낙자손 옆에 가가지고 우린 메뚜기라는 거 알고 오고 우린 밥입니다라는 거 알고 오라는 게 아니라 네가 어떠한 존재라는 걸 알고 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 걸 알고 와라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알려주는 땅이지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얼마만큼 뽑아낼 수 있다라는 토지대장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그 땅이에요. 내가 나가지고 이거 하면 야 돈 좀 벌겠다. 내가 나가가지고 이거 하면 조금 돈벌이 되겠다. 내가 나가가지고 이거 하면 내 이름 좀 낼 수 있겠다. 야, 교회 가가지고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내 낯을 좀 낼 수 있겠다. 내가 교회에서 이런 역할 좀 이런 것 좀 하면 내가 좀 어느 정도 위치라는 걸 드러낼 수 있겠다. 맨 나의 어떠함으로 인하여 이미 도배가 되어버린 인생들이에요. 어제 체육대회를 갔는데 죄다 떨어졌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배구를 하는데 배구는 가서 보지도 못했어요. 저희 지방 하는 건 다른 지방 하는 거 이제 구경이나 했는데, 예. 이렇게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배구를 하면 이게 볼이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럼 대기를 하고 있다가 자기 방향으로 오면, 그건 이제 일종의 사인이에요. 서로. 자기 방향으로 오면 자기 볼이라는 걸 외쳐야 돼요. My my 이러면서 내 볼, 내 볼 이렇게 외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 손대지 못하게. 여러분, 인생은 배구가 아니에요. 이 볼을 누가 맞아가지고서 누가 넘기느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 거야 내 거야 이게 아니라, 아니, 그건 이제 본인이 맡아서 잘 넘기기 위해서 훈련상 서로 짠 것이지만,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매일 뭐 하느냐 하면, 아이고 체육관이나 가서 들어야 될 그 얘기를 교회에서도 맨날 들어요. 삶에서 맨날 들어요. My my 내 거 내 거 나야 나야 맨날 교회에서 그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니 여기가 배구장도 아닌데 축구장도 아닌데 여기서 맨날 문자로 뭐 예배 때마다 아니면 저 카페에 앉았을 때마다 밥 먹을 때도 그렇고 쉬지도 않아요. 내가 어떻고 내가 어떻고. 아이고 배구장에 와 있는지 교회에 와 있는지 구분도 안 돼요. 맨날 my my 나만 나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일곱 지파 얘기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어떠함을 보니까 들어가면 다 죽게 생겼거든요. 아 이거 엄두가 안 내는 얘기거든요. 아니 자기를 보니까 엄두가 안 돼. 땅이 보니까 이거 만만치 않은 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다시 정리하는 거죠. 다시 정리는 새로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떠하심 뭡니까? 가나안 땅에 12명 들어갔고 2명 들어갔고 지금 21명 다시 들어가가지고 다시 측정해가지고 오라 그러잖아요. 뭡니까? 가나안 땅 하나님의 어떠하심 두 가지잖아요. 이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두 번째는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얘기잖아요. 두 개예요, 두 개. 가서 그거 두 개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거 확인하고 오라는 거예요. 일곱 지파가 그거 가서 아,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로구나. 하나님의 소유로구나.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구나라는 걸 하나님의 어떠하심 두 가지 챙겨오라는 거거든요. 감사하게도 두 가지 챙겨오고는 분배를 받아요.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어떠하심보다 여러분 그들의 어떠함 때문에 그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노골적으로 대들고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서 노골적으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외면하는 행위가 하나가 등장을 해요.
나의 어떠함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외면하는 아주 노골적인 행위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인정하지 않는 아주 치명적인 행위가 하나가 등장합니다. 그냥 쓱 본문에서는 지나갔는데요. 18장 3절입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주 노골적으로 거부하고 외면하고 있는 그들의 아주 대목지 않은 행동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는 거예요. 정작 자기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들은 지체하고 미루어 놓고 입 쓱 닦고 있으면서 자기가 어떻고 내가 어떻고 내 얘기가 어떻고를 드러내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주 노골적으로 대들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외면하고 있는 이 행위, 지체함이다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으면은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이면은요, 아니 하나님 앞에 그런 직분을 받았으면은요, 겸손하게 그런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는데 온 힘을 쏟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뭘 어떤 걸 더 바라겠다고 지체하고 그런 것들은 뒤로 밀어놓고 자신의 어떠함을 피력해내는데 그렇게 여념이 없는지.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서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 명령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지체하고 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민기적대고 있고 깔고 뭉개고 앉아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거부하고 외면하는 처사입니다. 무섭습니다. 경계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지체할 새가 없습니다. 미뤄놓을 새가 없어요. 빨리 하나님 앞에 나와야죠. 제가 이 성동 샤르망을 보면 이 성동 샤르망에 있는 이들이 이 방송을 보고 들을 수도 있겠으나 보고 들어야 됩니다. 지체하는 영혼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주시는 바, 보여주시는 바, 지체하고 있는 영혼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왠지 아시겠죠? 자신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서 지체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뭘 얘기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지체하지 마십시오. 주어진 바에 대해서 절대 지체하시면 안 됩니다. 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바, 하나님 내게 말씀하신 바가 있다면, 아니 오늘도 이렇게 말씀이 명확하게 선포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두리뭉실을 뜬구름 잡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체하지 마십시오. 아니 말씀도 제대로 하지도 않으면서 다른 뭘 어떤 걸 하려고 이야기한다는 얘기입니까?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이 지체한다라는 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지체하지 말고 다시 21명 보냅니다. 보내서 하나님 어떠하심 다시 챙겨와. 그랬더니 들어가서 아, 이 땅은 하나님 땅이로구나. 이 땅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구나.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배 받아요. 일곱 지파 분배 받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18장은 그렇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는 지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주 민기적되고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 거예요. 그런데 저 뒤에 19장에 가보면은요. 물론 여러분 지파별로 베냐민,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누어 주는 거 얘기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나눠졌다. 여러분 그건 너무 중요하게 보실 필요 없어요. 정확하게는 봐야 되지만 여러분 거기에 본문에 집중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의미는 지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소유된 땅이요 하나님이 거기 함께 하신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챙겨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체함이라는 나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외면했던 그들이 하나님이 그 땅의 소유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 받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19장에 49절 이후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그들의 땅 분배를 지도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경험했던 바로 그 사람 여호수아예요. 지도자예요. 으뜸이죠. 자신의 어떠함을 피력할 만한 대표적인 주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람 맨 마지막에 자신의 땅을 분배받아요. 맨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뭐 한 거죠? 이 사람은? 좀 전에 지체라는 말로 말하면은요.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 지체함으로 노골적인 반발을 드러냈던 바로 그들이. 근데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요. 자신의 땅 분배를 제일 뒤로, 의도적으로 자신의 어떠함을 지체시킨 거예요. 보세요. 아니, 저도 놀랬어요. 28장 19장이 본문이 이렇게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일곱 지파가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 그냥 치고 나가면 됐거든요. 그냥 나가면 밟으면 자기네 땅. 그런데 거기서 뭐 했다? 지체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머뭇거리면서 맨 나중으로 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서 자기 어떠함을 뒤로 쭉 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본문을 이렇게 좀 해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맨 나중에 겸손하게 자기 땅 얻었다가 아니라 자기 어떠함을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서 뒤로 쭉 빼버린 거예요. 맨 나중에 돼버린 거예요. 이걸 대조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거부하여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조차도 지체시키고 있는 일곱 지파의 그 이 비참한 현실들 앞에 여호수아라는 지도자가 자신의 어떠함을 뒤로 쭉 빼가지고 나중 맨 나중에 자신을 드러내는 거죠. 자신의 어떠함은 어디에 가 있어요? 맨 끝에 가 있는 거예요. 맨 나중에요. 제가 주일날에 그런 볼멘 소리를 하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았는데 이게 다 훈련이거든요. 아니 굳이 왜 손님들을 먼저 식사를 하시라고 그러고 우리 성도들은 나중에 먹으라는 얘기를 했겠습니까? 거기서 이거 눈치 못 채는 분들은 좀 아쉬운 거죠. 아, 그래도 내가 앞서가지고 먹어야 되겠다는데 그런 거 아니잖아요. 눈치를 못 채는 거죠. 아, 그래도 뭐 우리 교회 교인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무조건 양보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뒤로 빠져주라는 얘기 아닙니까? 수준이 돼야지 그것도 하죠. 잘하셨어요. 그게 여호수아가 했던 거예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밥 먹는 거 하나까지도 훈련이 안 된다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내 것에는 민첩하고 나의 어떠하면 상당히 빠르고요. 하나님의 어떠하시면 지체, 지리멸멸해, 지지부진해, 매일매일 미루고 미루기가 일수일 거라는 얘기죠. 여호수아가 참 중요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 민첩해야 하며 나의 어떠함은 맨 뒤로 빠져. 차라리 나의 어떠하면은 그냥 무덤덤하게 무감각하게 반응하는 것이 제일 나중 나를 맨 뒤로. 이게 누구 얘기입니까? 이게 세례 요한 아닙니까? 세례 요한의 자신은 하나님 주님의 신발끈조차 감당 안 되고 나는 망하고 그분은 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게 그거 아닙니까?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의 어떠함이 드러나야 된다는 걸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게 그 수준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던 거예요. 모세오경과 여호수아를 이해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입에서요. 사도 바울도 매일 죽노라 죽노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아닙니까? 그 얘기가 뭐예요? 나의 어떠함을 뒤로 쑥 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어떠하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정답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서 이 여호수아와 일곱 지파의 대조가 되는 모습을 좀 보십시오. 나의 어떠함은 의도적으로 뒤로 쭉 빼는 거예요. 맨 나중에 서서 맨 나중에 남은 척박한 땅을 자신의 땅으로 그냥 챙기는 것. 그러나 그 땅이 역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땅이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어떠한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어떠한지가 정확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 일곱 지파에 지체하며 민기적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는 지체하며 연기하며 민기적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나의 어떠함을 아예 뒤로 쭉 빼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먼저 선택하는 두 가지 잊지 마십시오. 21명 들어가 확인하고 온 다시 중요한 사실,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이 땅의 주인이시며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그걸 믿고 나의 어떠함을 뒤로 쭉 빼서 여호수아가 맨 나중에 자신의 땅을 분배받게 되었다라는 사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제일 앞에 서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오늘도 드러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하나님이 소유주이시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여러분을 통해서 증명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